보도리.
안녕하십니까, 보도입니다. 오늘은 2024년 5월 7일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제 얘기 제목은요, 보도리의 일상 이야기 이렇습니다. 그냥 일상에 살아가는 저 이야기입니다. 이제 시작할게요. 오늘 저는 어제 오후와 저녁에 제가 절에 들고 다닐 가방을 만들었습니다. 진짜 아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제법 쓸모있는 가방이 되었습니다. 그냥 절에 예불하러 다니는 것인데 어찌나 물건을 많이 들고 다니는지 물건을 다 넣으면 가방이 제법 묵직합니다. 가방을 다 만들고 나서 어제 저녁에 그냥 잤습니다. 잠이 많이 와서 꿀잠을 잤습니다. 가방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습니다. 이러는데요. 회색입니다. 회색이고 제일 무거운 물건이 이겁니다. 물통요. 물통. 이거 너무 아주 무거워집니다. 이거하고 중요한 물건이 제가 있을 때 쓰는 이제 스터디 타이머예요. 스터디 타이머. 그리고 또 중요한 물건이 내 장볼 때 이제 쓰는 이제 이거 내 주머니. 아, 장주머니. 늘어집니다. 늘어집니다. 이거 중요한 물건이고, 그 다음 비가 올 때 쓰고 다니는 우산, 작은 우산. 이렇게 들고 다니고 이렇게 넣었는데, 아, 무겁더라고요. 무거워요. 자, 이렇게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평소보다 1시간 일찍 아침을 먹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아버지 기염씨께서 어디 가시거든요. 저희 어머니 문수보살께서 아침으로 떡국을 끓이셨고 저는 떡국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 아버지는 이제 가시고 오전에 아침 먹고 나서 저희 어머니와 함께 저는 커피 타임을 했습니다. 그러고는 커피 타임 하고 나서 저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림을 블로그에 올리고 나서 저는 방송을 할 글을 적었습니다. 글 적고요. 제 방송 때입니다. 네, 제 얘기 마쳤고요. 시청한다고 수고하셨습니다. 보도였습니다.
랄랄랄라 뽀다리, 랄랄라 뽀다리, 랄랄라 뽀다리, 랄랄라 뽀다리. 귀염.